자, 비트코인 29,400달러 약간 좀 빠졌죠. 어제 새벽에 그 장세를 보신 분 빠진 거 보셨을 겁니다. 어제 좀 빠졌고, 자, 이더리움 클래식은 잘 나가고 있네요. 잘 나가고 있고, 우리 또 트로니도 어제 잘 나갔죠. 이렇게 잘 나가는 이유가 뭔지, 트론 뭐 소각량이 계속해서 되고 있으니까 가격 오를 겁니다. 코인이슈가 말씀드린 대로 요거 오를 거예요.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고 들어가시면 인생 거꾸로 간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비트코인 3770. 자, 미국 증시 다 빠졌습니다. 테슬라 7%. 테슬라가 굉장히 좀 가격이 군침이 돌아요. 구글, 뭐 아마존, 애플 마찬가지로. 나스닥 싹 빠졌죠. 자, 나스닥이 어제 싹 빠지면서 우리 비트코인 시장도 같이 빠졌는데 오전에 반등을 했죠. 29,400달러, 1946달러. 자, 롱 비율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슬금슬금 76%. 오늘 그 에메랄드 등급분들은 그 좀 중요한 긴급 시그널 나갔습니다. 영상이랑 꼭 같이 보셔야 돼요. 같이 보셔야 되고, 좀 알트코인 관련해서 내용을 좀 남겨드렸으니까 그거 꼭 보시고. 자, 오늘 중요한 내용. 자, 43% 폭락해서 나스닥 2.3% 급락하게 한 스냅 어떤 기업. 자, 이번에 새벽에 이제 나스닥이 좀 빠졌는데 범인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스냅이라고, 얘네가 이제 어디냐면 우리 MZ세대라고 하죠. 이제 그 코로나 때 최고가를 또 갱신을 했고, 그냥 뭐 메신저를 이렇게 주고받고 소셜 미디어입니다. 미국에서 이제 많이 사용을 하는 이제 스냅챗이라고, 요것도 사용하신 분들 계실 건데, 스타님은 스냅챗 사용하시나요? 그래서 미국인이 스냅챗을 얼마나 사용하는지 알고 계시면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올려주시고, 요게 하루 사이에 43%를 폭락했습니다. 스냅이. 그러면서 나스닥 하락을 이끌었고, 자, 이런 식으로 뭐 폭락을 했는데, 지금 장세는 뭐 코인이슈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미래가치주 나스닥에는 지금 당분간은 희망이 없다는 표현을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유동성도 그렇고 수요도 들어오지 않는 시장이기 때문에 뭐 빠져도 이상하지 않다. 나스닥 굉장히 힘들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뉴욕 증시 비트코인 붕괴, 제롬 파월 빅 스텝 연설, 스냅 충격, 기술주 강타. 기술주 힘들죠. 미래 가치주 힘듭니다. 그럼 어떤 기업들이 좋을까? 제조업 중심으로 뭐 조선, 철강, 제품을 만드는 당장 매출을 발생하는 그런 기업들, 생산 기업들.
현재 가치주, 요런 기업들 위주로 수요가 이제 수요가 들어갈 겁니다. 들어갈 거고, 지금 보시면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메타, 페이스북, 구글, 알파벳, 얘네 성향이 다 비슷하죠. 미래가치주 이런 애들 지금 다 빠졌다는 거. 자, 그래서 또 새벽에 우리 제롬 파월 형님 뭐 안 좋은 얘기는 안 했어요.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이렇게 뭐라 그럴까, 매파적인 발언이나 이렇게 센 발언은 안 했는데 인플레이션율이 높다, 금리 인상 계속해서 해야 된다, 그런 내용들. 자, 월가 전문가, 테슬라 주가 $400 깨지면 마진콜 가능성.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400까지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뭐 요것도 오늘 그 멤버십 분들 오늘 영상 남겨드렸는데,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은 뭐 적정 가격이 오면 테슬라도 한번 이렇게 쑥 둘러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제가 저번 시간에 테슬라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왜 커질 거고, 그리고 전기차 시장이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앞으로 그 바이든 정부가 인프라 법안 해가지고 이제 돈을 찍어내고 달러를 찍어내면 한정적입니다. 달러를 받아줄 수 있는 그 시장이, 소각할 수 있는 시장이. 그 중에 하나가 전기차 시장이에요. 얘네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돼요? 전기차 인프라, 충전소, 그리고 또 금융, 자동차 대출까지, 그리고 중고차 시장, 그리고 얘네 원자재 부품 들어가는 제조업까지, 기업들 실적이 올라가면 미국 증시가 올라가는 거죠. 얘네 시장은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그럼에 따라서 전기차 시장은 앞으로 이제 무너지지 않는 시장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우리 비트코인 가격 빠지니까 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21,000달러 밑에는 마진콜 가능성이 있다. 그 얘기 나왔죠. 똑같아. 테슬라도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자, 보시면 최고가가 $1,200죠. 코로나19 때 달러 찍어낸 거 다 여기 들어갔습니다. 테슬라. 1000슬라 들어갔고 1200까지. 근데 지금 628이야. 이게 무슨 뜻일까? 딱 이 지표 보고 어떤 게 떠오르세요? 어떤 거를 딱 분석을 할 수 있어요? 전고점 대비 반이 빠졌습니다. 나스닥이 지금 전고점 대비 반이 빠졌다는 거는 기술적으로는 다 빠졌다. 곧 반등이 나올 타이밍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기술적으로는 빠졌으나 우리 거시적 경제는 남아있죠. 6월달, 7월달 금리 인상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감안해서 600에서 뭐 한 100에서 150 마이너스 플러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가격. 그래서 여유 있으신 분들은 테슬라도 괜찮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테슬라가 빠진 게 비트코인이랑 어떤 상관이에요? 무슨 상관이에요? 말씀을 하시는데, 테슬라 비트코인 관련주죠. 테슬라가 빠진다는 소리는 비트코인 시장에도 유입이 왜 안 들어오고 있는지, 간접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테슬라가 깨졌다는 게. 자, 미 투자 자문사 테슬라 주가 540달러까지도 하락할 수도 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네요. 자, 원달러 환율 4.7원 하락 출발. 드디어 원달러 환율이 떨어졌어. 내려가고 있어. 유럽 7월 금리 인상 가능성에 달러가 약세. 지금 달러가 빠지면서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도 빠지고 있습니다. 자, 2.7이죠. 얼마 전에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을 때가 3.1이었습니다. 2.7 굉장히 많이 빠졌죠. 이게 이걸 어떤 걸 뜻하고 있어요? 채권 금리가 하락을 했어. 지금 채권 시장에서는 어떤 누군가 채권 투자자들은 수익을 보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채권 금리가 떨어졌다는 거는 채권 가격이 올랐다는 거죠. 그럼 3.1대, 3%대 채권을 구매하신 분들은 수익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자, 지금 달러가 빠지면서 10년물 국채금리가 빠졌어. 그럼 왜 빠졌을까? 일단은 우리 유럽은행 총재 이름이 너무 어려워. 그 누님, 아가르드 총재인가 어떤 누님인가 하여튼 누님이 이제 나와가지고 뭐라 그랬어요? 7월달 유럽 금리 인상할 수 있다. 발언하자마자 야, 유럽 금리 인상에 유로와 같이 살짝 올라가죠. 상향하는 겁니다. 코인이슈가 말씀드렸던 화폐의 가치는 상대적이다. 유로화가 올라가면 상대적으로 달러가 떨어지고. 그럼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위안화를, 엔화를 살 때 엔화가 반등하는 시점이 그 시점이 위안화가 떨어지는 시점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뭐 원달러 환율, 우리나라 그 원화 가치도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워낙 우리 코스피 시장이라던가 한국 시장이 2007년도 거의 리먼 사태 때 그때 이제 외화 투자 자금들이 많이 빠져나갔는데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면 외화 투자 자금들, 채권 투자자들 아니면 삼성전자 눈독 들이고 있던 사람들, 야, 이렇게 싼데 지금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어느 정도 수요가 달러에서 지금 들어왔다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자, 그래서 뭐 금일 환율은 뭐 22화 페드의 통화정책 간격이 점차 좁혀졌다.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거고. 자, 미국 10년물 빠지니까 또 누가 올라요? 엔화가 또 강세. 엔화가 또 이렇게 올라가고 있겠죠. 통화 가치는 상대적이라는 거. 그리고 또 일본은 또 어떤 거 있어요? 또 우리 바이든 형님이 또 휘젓고 다니셨잖아 또. 지금 그러면서 이제 일본 엔화까지 반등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달러 강세 7주 만에 한풀 꺾일 듯, 미 국채금리 하락 영향. 그래서 달러가 빠지면서 나머지 통화들이 상대적으로 올랐다는 거.
자, 너무 오버했나? 증시 추락에 한 발 물러서는 연준. 지금 연준에서 야, 지금 인플레이션 이렇게 잡고 너네 지금 그 물가를 못 잡잖아. 이번에 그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제 0.5% 얘기하면서 0.75%를 얘기를 안 했죠. 그러면 시장 그 투자 자산 시장 투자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연준을. 야, 얘네 인플레이션 못 잡겠네. 0.5% 계속 얘기하네. 0.75% 안 하고 인플레이션 못 잡겠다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지금 연준의 신뢰성이 흔들리고 있어요. 계속해서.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인플레이션율을 잡지 않는다라는 것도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알고 있다. 시장 투자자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미 국채금리 하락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유럽중앙은행 총재 크리스틴 라가르드 누님 7월에 금리 인상할 수 있어 얘기 나오자마자 유로화 절상됐고 엔화 환율 급락하면서 엔화 가치가 올라갔죠. 위안화 가치도 덩달아 올라갔습니다. 지금 바이든 형님이 또 방한했다가 그 다음 일정이 방일이죠. 한국과 일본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호재가 작용을 했다. 근데 오늘 그 나스닥은 좀 많이 빠졌는데 코스피는 상당히 선방을 했어. 코스피가 왜 이렇게 선방을 할 수 있었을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달러가 그 달러 시장에서 자금이 상대적으로 늦게 빠졌죠. 미국 이외의 그 신흥 국가들에서 신흥 국가들 시장에서 자금이 계속해서 빠져나갔고, 뭐 일본, 한국, 중국 다 빠져나갔죠. 다 빠져나가면서 미국은 상대적으로 달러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니까 빠져나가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달러가 좀 빠지면서 야, 원화가 지금 저점이다. 엔화가 진짜 저점이다. 그리고 또 한국이랑 일본 또 방한하면서 바이든 그 대통령이 야, 이렇게 지금 인프라를 투자하고 제조업을 한데 성장이 앞으로 올라가겠구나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코스피, 뭐 일본 증시, 한국 증시 자금이 어느 정도 수요가 됐다, 수급이. 자, 요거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그리고 금요일날 좀 미리 스포를 드리자면, 우리 또 불금이라 또 이렇게 또 치맥 드시려고 또 도망가신 분들을 위해서 시그널, 시황 시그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중요한 거 나갑니다. 자, 말씀을 드리고, 자, 또 코인이슈만의 장점, 또 이번 달, 다음 달까지 중요한 일정들 싹 다 또 쪽집게처럼 찝어드려야죠. 자, 5월 25일 제롬 파월 연준 의장 1시 20분 녹화 방송으로 진행이 됐고, 뭐 별다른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그때 당시에 자산시장은 빠졌는데 다음날 나스닥 뭐 미국 증시는 그 반등을 못했지만 비트코인 시장은 약반등을 이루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중요한 일정은 3시에 회의록 발표됩니다. 요것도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30분에 1분 뒤에 요거 나오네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예측치가 21만 3천 건인데 요거 뭐 즉석에서 한번 보지 뭐. 미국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5월 27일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PCE 발표됩니다. 요거. 자, 아직 안 나왔네요. 그리고 5월 말에 유럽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이제 유럽에서 만약 금리 인상을 하게 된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달러에 또 다시 한번 영향이 간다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 6월 2일 날 우리 미국 베이지북 발표됩니다. 요것도 중요해요. 하고 3일 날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되고 10일 날 CPI 발표됩니다. CPI. 그래서 6월 달을 좀 이렇게 우리가 큼직하게 대비를 하는 거는 6월 10일부터 16일까지는 한 세트로 보시면 되겠다. 묶어서 보시면 되겠다. 왜? 미국 CPI 발표되고 16일 미국 금리 결정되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뭐 오를 확률보다는 빠질 확률이 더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차피 지금 5월달, 6월달, 7월달 상단이 막혀있기 때문에 큰 기대는 하실 필요 없다. 뭐 코인이슈 방송 보신 분들은 어떤 날인지 어떤 달인지 공포의 3개월 알고 계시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뭐 미리 뭐 빠질 것 같고 올라갈 거 미리 말씀드리는데 뭐가 불안해. 가격 빠지고. 어차피 비트코인 갖고 있으면 가격 올라. 업비트 뭐 키면은 마이너스 50%고 60%고 의미 없습니다. 방송 들어오기 전에 어떤 분이 댓글로 코인이슈님 계좌 인증은 하셨나요? 수익 인증은 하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댓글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그 코인이슈가 지금 비트코인 캐시가 마이너스 50%가 넘었습니다. 마이너스 60% 가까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다른 방송을 찾아가서 보시길 바랍니다. 라고 댓글을 남겼어요. 아니 뭐 코인이슈가 돈을 벌고 돈을 잃고 그게 뭐가 중요해. 돈을 벌면은 뭐 방송을 잘하는 거고 돈을 못 벌면 방송을 못하는 건가? 아니 분석을 못하는 거고. 이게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코인이슈도 사람인지라 1월 말 2월 초 때 아마 지금 그 미로 제이제이님이 아마 세리방님이죠. 그때 수익을 방송에서 여쭤봤었는데 코인이슈보다 더 밑에서 더 잘 주우셨어. 그때 당시에 막 이더리움 수익률이 막 30% 40% 넘는다 그랬는데 코인이슈보다 더 저점에서 주우셨더라고요. 방송에서 이렇게 아무리 떠들고 이렇게 막 펀드멘탈 해드리고 분석을 해드려도 코인이슈도 사람인지라 이게 그 막상 주울 때 되면은 막 욕심이 생기고 막 더 줍고 싶고 아래에서 줍고 싶고 주우려고 하는데 막 놓치고, 오히려 그 코인이슈 영상 보면서 공부하시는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이 더 잘 줍고 더 좋은 그 투자를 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이게 또 방송을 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분석을 해드리는 거랑 직접 하는 거랑 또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의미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제롬 파월 연준 이사장이 녹화 영상으로 이제 나왔는데 지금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가 하락하고 있다는 게 중요해요. 요거 다음 시간에 좀 디테일하게 다뤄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10년물 국채금리가 하락하면서 또 달러 가치가 좀 빠졌고, 그렇게 되면은 상식적으로 달러가 빠지면 나스닥이라던가 미국 주식 뭐 S&P 500이라던가 미국 주식이 올라야 정상인데 지금 미국 주식이 힘을 못 쓰고 있어. 지금 나스닥이 하락을 하고 있죠. 우리 나스닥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스냅챗 40% 가까이 빠졌어. 지금 미국 증시가 이렇게 힘을 못 쓰고 있고 달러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요런 이유 왜 그럴까? 지금 이제 시장이 뭐라 그럴까, 판도가 바뀌었어. 제가 저번 시간에 좀 약간 살짝 스포를 했는데 오늘 방송이 진짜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이제 자산시장 좀 트렌드가 바뀌었어. 이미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 당시에 바뀌었지만 지금 이번에 최근에 기업들이 철수를 하고 또 인도에서 밀수출을 금지하고 인도네시아 또 팜유 수출을 막았죠. 그렇게 되면서 확실해졌어. 자, 이래서 이제 코인이슈 방송을 보시는 건데, 일단은 4월 미국 신규주택 판매가 전달 대비 16.6%가 감소를 했습니다. 요렇게 왜 이렇게 감소했을까? 월간 감소폭이 16.6%면 2013년도 이후로 가장 큰 폭이라고 해요. 쉽게 말해서 미국 지금 주택 가격이 앞으로 빠질 거다. 코인이슈가 몇 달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한국도 마찬가지고. 자, 왜 이렇게 빠졌을까? 신규 주택 판매가가. 자, 신규 주택 판매가가 이렇게 빠진 이유. 기준금리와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자, 우리가 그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한대. 그러면 금리 인상이 되면서 어떻게 돼요? 모기지 대출이라던가 뭐 주택담보대출 요런 금리들도 같이 상승을 하겠죠. 요런 게 다 파생적으로 따라오는 겁니다. 금리를 인상을 시켜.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받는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올라가겠지. 그러면 기존에 1억짜리 집을 살려고 1%의 대출금리가 1%였는데 대출금리가 오르면서 3%, 4%야. 너무 부담스럽네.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지금 일단 살던 데 살고 좀 형편 나아지면 살자. 다른 데 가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신규 주택 판매도 감소하겠죠. 그럼 기존에 있는 주택 가격도 부동산도 똑같이 지장을 받는 거고. 자, 지금 이제 10년물 미국 국채 달러가 빠지고 있어. 코인 이슈가 요거 달러 무조건 빠질 거다. 왜? 바이든이 중간 11월 8일 날 중간 선거 11월 8일 이전까지 달러를 계속해서 빠질 거다. 달러를 왜 빼요? 달러 가치가 계속해서 높아지면은 미국 입장에서 좋지만은 않아.
미국 기업들이 수출을 못해. 왜? 수출을 하려고 했더니 달러가 너무 강세네? 그럼 미국 그 기업들한테 살 제품을 상대적으로 낮은 엔저 정책 펼치고 있는 일본 아니면 지금 위안화 가치가 떨어진 중국 거 사는 게 낫겠죠. 미국 기업들이 힘을 못 써. 미국 기업들이 힘을 못 쓴다는 거는 즉 실적 발표 때 좋게 나오지 않는다는 거고 미국 증시가 안 좋게 나온다는 뜻입니다. 미국 증시가 높게 나와야 바이든 중간선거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달러가 지금 빠지고 있는 이유, 바이든이 일본도 갔다가 한국도 갔다가 우리 삼성전자 반도체 평택 갔다가 현대자동차 갔다가 시그널을 줬죠. 바이든이 시그널을 준 겁니다. 아, 정의선 그 회장님을 만났어? 평택부터 갔어? 시그널을 준 거예요. 그 행동에서 우리는 캐치를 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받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럼에 따라서 한국, 일본 증시 상승하면서 통화도 가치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그리고 유럽중앙은행 총재, 유럽 7월 달에 금리 인상할 수 있어 언급하자마자 유로화가 절상이 됩니다. 그리고 미국 국채금리, 달러 왜 빠지고 있을까? 저금리 시대가 올까요? 비타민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금리 시대 앞으로 향후 오랫동안은 좀 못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거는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국채 발행하는 거를 지금 재무부에서 축소를 하고 있어. 국채 발행을. 자, 미국이 연준에서 달러를 발행하고, 그리고 미국 재무부에서 국채를 발행해서 연준이 미국 재무부 국채를 사주는, 서로 빚을 지고 서로 돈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재무부에서 굳이 국채를 많이 찍어낼 필요가 없어. 코로나 때 이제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서 국채를 많이 찍어냈는데 굳이 지금 발행할 필요 많이 없죠. 왜? 유동성을 걷어들이고 있고, 그리고 재무부 입장에서도 최근 들어서 돈을 너무 많이 벌었네? 어디서 돈을 벌었을까? 미국 재무부. 굳이 우리는 국채 찍어도 안 찍어도 돈을 많이 벌었어. 요것 때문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제일 큰 수혜를 받은 국가 누구예요? 미국이죠. 자, 셰일가스 다 매한가지 똑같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져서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는 바람에 셰일가스를 이용해서 원유를 생산하죠. 달러를 지금 미친 듯이 벌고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다 맞물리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재무부 입장에서는 국채 경매 규모 줄여도 상관없어. 돈을 안 찍어도 상관없어. 어차피 돈 많이 벌었어. 막대한 달러 지금 수입 발생해. 그러면 기존에 미국 국채 경매 규모도 줄이고 발행하는 것도 축소해.
그리고 나중에 또 국채 발행한 다음에 경제가 회복된다고 가정하면 어떻게 돼요? 경제가 회복하면서 기업들한테 세수 창출도 하면서 거둘 수 있는 세금들이 많아. 돈을 벌 수 있는 또 재무부가. 그런 것들까지 다 적용을 해서 지금 이렇게 정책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연준도 마찬가지고. 자, 우리가 지금 6월 1일부터 QT를 해. QT가 뭐라 그랬어요? 양적 긴축이죠. 장기 국채를 시중에 던지는 겁니다. 던져서 뭐예요? 현금을 거두는 정책이죠. 6월 1일부터 QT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연준에서. 그리고 9월 달에는 2배 가까이 시작을 한다고 하고. 자, 이런 질문들이 많아요. 코인이슈님, 그럼 6월 1일부터 QT를 시작하니까 6월 1일부터 자산시장이 빠지는 건가요? 말씀을 하시는데 아니다. 말씀을 드렸죠. QT 같은 경우에는 중첩이 된다. 나중에 계속해서 우리가 6월 달에 QT를 하게 되면은 7, 8, 9, 10, 11, 12 계속해서 이게 자산시장에 영향을 받는 데미지다. 그래서 뭐 거미한테 한번 물리면은 바로 죽는 게 아니고 뭐 이렇게 서서히 독이 퍼져나간다. 이렇게 비유를 해드렸죠. 6월달, 9월달 하게 되면 우리가 고통을 받는 시점은 그 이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QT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양적 긴축, 만기가 돌아오는 미국 장기 국채에 요걸 한번 해드려야겠군요. 어려울 수 있으니까. 만기가 돌아오는 미국 장기 국채에 재투자를 하지 않아. 가지고 있는 채권을 시장에 팔아. 그럼 쉽게 말해서 연준이 미국 재무부나 이런 그 기관들이 미국 국채를 갖고 있으면 시장에 팔아서 현금을 갖고 간다는 뜻입니다. 이 뜻은 뭐예요? QT는 시장에 있는, 시중에 있는 유동성을 줄인다는 방식이에요. 쉽게 말해서 QT를 진행을 하게 되면 시장에 있는 유동성이 줄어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래서 우리가 채권이라던가 10년물 미국 국채라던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러면은 연준에서 장기 국채를 던진대, QT를. 그럼 시장에 채권 양이 늘어나겠죠. 채권 공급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채권의 양이 많으면 채권 가격이 하락을 하겠죠. 그러면 우리 채권 금리랑 채권 가격이랑 반대로 움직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채권 가격이 하락하면 채권 금리는 어떻게 돼요? 상승하겠죠. 자, 그럼 결과적으로 QT, 시장에 계속해서 채권을 던지면 시중의 유동성은 줄어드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이해하기 쉽게 우리가 지금 월세 20만원짜리 집을 살고 있어. 근데 집주인이 내일 당장 월세를 50만원으로 올린대. 야, 나는 지금 20만원씩 살다가 50만원에 올려? 당장 지금 준비도 안 되어 있고 한 달 전부터 미리 알려줬으면 소비를 줄이거나 아니면 핸드폰 지출 줄이거나 술 먹던 거 뭐 비싼 뭘 할까? 그래, 막 카스나 하이트를 먹다가 필라이트로 바꿔. 휴대폰 요금도 카톡이나 데이터도 굉장히 좀 저렴하게 안 써. 연락할 것도. 계속해서 소비 패턴을 바꾸고 줄일 수 있는데 대응을 할 수가 없어. 요게 지금 QT입니다. 연준에서 바로 던지죠. 그럼 시장에선 대응을 할 수 없겠죠. 대응을 할 수 없으면 채권 투자자나 이런 자산시장 투자자들 앞으로 유동성 없으면 앞으로 뭐 대출 이자라던가 들어가는 비용들은 계속해서 늘어나는데 생활비도 늘어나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고물가 시대에 살게 될 건데 그럼 그때 어떻게 해요? 적금을 깨고 주식이나 부동산, 비트코인 이런 것들 다 팔아치우는 겁니다. 명품 resell가가 앞으로 계속해서 떨어질 겁니다. 지금 사실 분들 좀만 기다렸다 사세요. 댓글로 뭐 소름 돋는다, 뭐 명품 가격까지 뭐 맞추시는 뭐 요거는 뭐 맞춘 게 아니라 코인이슈가 잘났다는 게 아니라 똑같이 그냥 원리가 돌아가는 겁니다. 명품 가격도 떨어질 수밖에 없어. 우리가 지금 당장 돈이 급하면 시장에 내다 파는 거 뭐예요? 명품이죠. 시계 팔고, 백 팔고, 차 팔고, 부동산, 주식, 비트코인 다. 이해되셨죠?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된다? 우리는 힘들어질 수 있다. 힘들어진다고 하더라도 힘들어지는 거 누구한테는 진짜 몇십 년 만에 기다려온 기회가 될 수 있다. 힘들어진다는 걸 미리 알고 현금을 대비하고 있으면 그만큼 기회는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